시작. 송곳니, 어금니, 니니브로스.
송곳니, 어금니, NiNiBros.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오늘은 바로 이 39도의 더위를 뚫고 핫트랙스를 다녔는데 그나마 거기서 내 돈을 주고 살만하다 싶었던 거 오늘 세 가지 제품, 10,000원에 세 가지 제품 건져왔습니다.
네. 사실 저는 이게 뭔지 아는 게 두 개밖에 없어요. 사실 저는 이게 뭔지 모르거든요.
그러면 이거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저는 네.
우선 영어로 적혀있죠? 뭐라고 적혀있나요?
Multi purpose cable clips.
그쵸.
네. 다목적.
다목적, multi-purpose.
다용도 케이블 클립이다.
총 6개 입이에요. 근데 색깔별로 2개씩 들어있고, 가까이서 보여달래. 말 그대로 multi-purpose cable clips. 요즘 가전제품들 정말 많이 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특히나 컴퓨터 주변기기나 아니면은 이제 다른 가전제품들도 정말 많은데 케이블이 항상 문제입니다. 케이블 선이 꼬이는 경우도 있고 그냥 보기 지저분하죠, 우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케이블 정리를 안 하다 보면은 먼지가 쌓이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난잡합니다. 정신이 우선 사나워요. 근데 이런 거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바로 이
Multi purpose cable clips.
cable clips.
예. 근데 여기 밑에 보니까 무슨 이것도 있네요. 이게 뭐죠?
이거를 이제 어떻게 사용을 하는 거냐면은 이렇게 가까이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스티커를 제거를 하면은 끈끈입니다. 끈끈이.
네. 이거를 여기다 딱 붙인 다음에
그래서 테이블에 붙인 다음에 붙여주세요.
붙였습니다.
케이블에 이렇게 붙이면은 고정이 됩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 평소 마우스를 쓰는 위치보다 살짝 위쪽에 고정을 해두면 좋겠죠?
여기다가 이거를 딱 꽂아 놓는 순간 이게
케이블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렇죠.
무려 6개 입,
이게 한 개에 3,300원이니까 3,300 나누기 6은
대략 한 500원 정도가 되겠네요.
500원에 이렇게 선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물건을 사는 거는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6개가 동시에 들어있기 때문에 집에서 만약에 컴퓨터 주변에서 사용을 한다고 하면은 핸드폰 충전기, 마우스, 키보드, 그렇죠.
뭐 스피커 선이 있을 수 있고.
스피커 선이, 모니터 선 5개 정도를 저희가 언급을 했는데 6개 입이다 보니까 6개만 들어있으면 충분하죠.
네, 그렇죠. 이건 제가 꼭 사야겠어요.
한 개를 사무실에서.
사무실에서 꼭. 네.
아, 그쵸. 사무실 같은 데도 테이블이 굉장히 난잡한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거를 굳이 케이블이 아니어도 다용도라고 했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귀에다가 이렇게 귀찌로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
그쵸. 요즘 귓볼이 생각보다 <laughs> 그러니까 이쪽도 해줘.
이게 다양한 색상으로 해가지고 아니, 예, 됐습니다.
이 정도 해가지고 지금 화면상으로 보기에는 진짜 귀걸이인지 케이블 클립인지 모를 정도로 약간 김기수 씨 느낌도 조금 나는 것 같고.
네. 네, 저도 한번 해볼게요. 됐습니까? 아니면 저는 이거를 다른 용도로도 한번 생각해봤어요.
잠깐 이거 한번 닦고 해야 돼.
다른 용도로 한번 생각해봤는데, 이걸 여기다 붙인 다음에 인도의 그 빨간 점 있잖아요. 그런 거 대신에 빨대 같은 걸 여기 살짝 꽂아가지고 빨대를 고정시켜가지고 입에다가 딱 대는 느낌? 이게 빨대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빨대를
그렇죠.
이렇게 먹어본다면 뭐 이렇게, 이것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카메라를 고정시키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요런 느낌.
제가 알기로는 성원증을 굉장히 잘 잃어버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하고 다니면 뭐 잃어버릴 일 절대 없겠죠. 아무튼 뭐 이 정도로 이 multi-purpose cable line은 여기서 리뷰를 끝내보고, 그 다음은 뭐죠, 택시?
그 다음은 저는 이거를 꼭 사서 써보고 싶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인터넷에서 구매를 하려고 보면은 배송비가 더 비싼 경우가 많더라고요. 결국에는 구매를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것 같아서 구매를 못했었는데, 이렇게 또 획기적인 가격, 합리적인 가격.
오. 3,333원.
그쵸? 핫트랙스에서 내가 이걸 3,000원에 구매를 할 줄이야.
근데 이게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아요.
그래서 렌즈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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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렇게 넓어지네요, 이렇게. 오, 좋네요. 아, 진짜 좋다.
3,000원 주고 산 거 치고는 굉장히 잘 산 것 같은데?
예. 이게 집안에서도 이게 하나 있으면 넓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잘 산 것 같고, 여기 안에 또 추가 제품이 렌즈 캡이 이렇게 들어있고 파우치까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캡. 아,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전면 카메라건 후면 카메라건 자유롭게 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지금 전 지금 이거보다 나은 것 같아요.
슈퍼 와이드 0.4배.
1배가 이 정도라면 0.4배로 줄어들고 대신 넓게 보이는?
근데 0.4배를 곱하면은 더 줄어들지 않나, 화면이?
아니, 줌이 2배로 되면 줌이 그거 훅 들어가는 거, 0.4배가 뒤로 빠지는 거 느낌?
아, 맞네.
그런 느낌.
와이드 카메라니까.
네, 와이드 카메라니까.
오, 와이드 렌즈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은 제가 한번 까볼게요. 이름하여 고릴라 미니 삼각대.
흔히들 고릴라포드라고 하죠. 고릴라포드.
네, 이 고릴라 포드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어디서든지 어깨에다가도 이렇게 걸어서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쵸.
딱 걸어요. 딱 이런 느낌으로 걸어서 언제 어디서든 어떤 지형지물이든 딱 삼각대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산발이로 돼서 이렇게 자유롭게 구부릴 수 있는,
고릴라처럼 잘 매달리는 약간 이런 뜻인가 봐요.
어디서나 이렇게 변형이 가능하고 어디에나 세워놓을 수 있고 고정을 시킬 수가 있다는 점에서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 솔직히 비쌌어요 이거. 제가 살려고 인터넷 찾아봤거든요. 근데 정품 조금, 그쵸, 조비나 뭐 이런 정품 메이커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4, 5만원?
아, 맞아. 조비 이런 메이커. 5, 6만 원?
5, 6만원? 그 정도 가격을 호가하는데, 물론 이제 그거는 카메라 일반 DSLR이나 아니면은 미러리스 마운트가 가능하지만 이거는 핸드폰 전용으로 쓸 수 있는 범위가 되게 한정적이지만 핸드폰을 쓰기에는 충분하다는 거.
그렇죠. 충분하죠.
그래서 어깨에 걸고, 머리는 조금 힘든 것 같은데 머리가 커가지고.
머리에 쓰고 걸어다니면 이게 약간 그런 시점샷으로 찍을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고릴라 포드까지 리뷰를 해봤는데 핫트랙스에 가서 제가 3,300원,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두 가지 제품과 함께 10,000원에, 3개에 10,000원.
네. 3개에 10,000원. 네. 그럼 오늘 여기 리뷰는 여기서 마칠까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라이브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